타점이 여기로 와. 여기, 여기서 쳐야 돼. 그러면 여기 더, 이걸 더 끌고 와야 돼. 이렇게. 약간 더, 더 앞에서. 그렇지. 앞에서.
아,
아, 좋다. 지금 좋다. 오늘은 구독자를 <laughs> 가장한 <laughs> 제 친구입니다. 제가, 제가 영상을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우연히 이제 친구랑 통화하게 됐어요. 저희 구독자 맞나요?
아, 그럼요.
<laughs> 아, 아, 그래서, 아, 얘기하다가 자기가 이게 백핸드가 안 된대요.
찰스 프로의 구독자입니다.
제가 한 십 년 전에 수원에 가서 이제 알게 됐는데요. 그때는 이제 그렇게 엄청 잘 치지 않았습니다. 이 친구도. 근데 지금은 뭐, 저보다도 잘 칠 <laughs> 정도로 이렇게 캐리어가 쌓이고 지금 우승도 많이 하고 지금 오픈부 우승 많이 하셨죠?
네네, 많이 했죠.
어.
네.
아, 좀 편하게 말해야 되겠다. 왜 이렇게 존댓말 하는지. <laughs> 테니스 잘 치면 이렇게 존댓말이 저절로 나오는가 보다.
어색합니다.
원래 one hand를 쳤거든요, 이 친구가. 근데 옛날에 기억에 그때도 two hand를 막 저한테 좀 알려주라고 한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김민하는 친구입니다. 잠깐 인사 좀.
음. 음, 안녕하십니까. 승환 씨의 친구인 김민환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왜 one hand가 이렇게 잘 치는데, one hand로 우승을 많이 했는데, two hand를 하는지 궁금하고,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나이도 또 먹다 보니까 원, one hand 치다 보면 이 엘보에 벗어날 수가 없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그거를 대비해서 나이 더 먹기 전에 연습을 해야겠다 해서 한 이, 삼 년 전부터 열심히 나름 준비를 했었어요. 결국은 엘보랑 나이 들어서 볼에 안 밀리려고 요즘 젊은 친구들도 워낙 시합에 많이 나고 하니까 밀리고 싶지 않아서 투핸드 연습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 우리, 우리 세대가 two hand하고 one hand의 지금 과도기라고 좀, 저도 선수 생활 때 거의 다 one hand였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졸업하고 좀 이따 파, 모든 선수들이 two hand를 치더라고, 이게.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저희 나이대라든지 one hand를 하시는 분들, 이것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어, 그래서 한번, 아, one hand도 보고, two hand도 일단 보고, 제가 일단 먼저 이렇게 봐야 되니까, 보고 나서 도움이 드릴 거 있으면은 좀, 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볼 하나 치는 거 한번 봐볼까요?
아, 네.
예.
네.
One hand부터 일단 좀 볼게요. One hand 먼저 한번 쳐주세요.
네네.
자, two hand 좀 볼게요. Two hand죠?
오.
아,
네, 지금 보니까 스윙이 약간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약간 원래 이렇게 쑥 돌아가야 되는데 약간 이게 딱 끊어지는 게 약간 보이거든.
아, 땡, 땡긴다는 얘기인가?
어, 그게 근데 one, one hand 칠 때 내가 자신 본 게 너가 복식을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원래 one hand 타점이 보통 여기 와야 되거든.
그렇지, 앞에서.
근데 너는 여기서 쳐.
응?
여기서 쳐서 이렇게 쳐. 내가 여기 옆에서 봤거든. 그래서 이게 원래 보통 사람들은 처음 초보자들은 왼손 쓰는 거를 많이 가르쳐줘. 그 투, 투핸드는 왼손으로 포핸드 치듯이 컨트롤을 많이 하거든. 근데 어, 너는 보통 어떻게 치냐면 약간 왼손이 너무 많이 쓴다는 느낌이 들어. 투핸드 치면은 약간 이렇게 끌고 와야 되거든. 오른, 오른손이 끌고 와서 여기서 이제 오른, 처음에 나올 때는 약간 오른손 위주로 나오다가 여기를 지나면서 왼손으로 가야 되거든. 근데 처음부터 약간 오른손, 위, 왼손 위주로 치는 느낌이 있어. 이게 좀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서 일단 공을 좀 앞에 놔두고 오른손으로 쳐봐, one hand로.
응?
내가 그러면 잘 맞으면 오케이 사인을 줄게. 그 느낌으로 두 손 잡고 쳐봐, 그냥.
뭐라 그래?
어, 그러면 하면 도움이 될지 모르. 그렇게 안 되면 또 다른 내 방법을 한번 쳐줄게. 타점이 여기로 와. 여기, 여기서 쳐야 돼. 그러면 여기 더, 이걸 더 끌고 와야 돼, 이렇게. 약간 더 앞, 어깨하고 이게 좀 나온다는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는 느낌으로.
야.
자, one hand부터 할게요. Yes. Yes. 이 느낌을 잘 기억해야 돼. Yes. Yes. Good. 이 느낌을 이미지하면서 two hand를 친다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두 손으로 친다고 생각하면 돼. 저거 한번.
오케이, 오라, 오라.
오케이. One hand 느낌으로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좀 더 앞에, 좀 더 앞에.
음.
그렇지. 오케이. Good.
음.
어때?
좋아, 좋아. 저 앞에 누를게.
어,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좋다.
음.
어, 저, 이제 앞스윙이 좀 편해졌어.
아.
아직도 뒤에야. 좀 더.
음.
그렇지. Good. 좀 더 앞에서. 아, 좀 더 뒤에. 아, 좀 더 앞에서.
어, 앞에서, 앞에서.
Two, one hand 느낌으로. 나와야 돼. 그렇지. 앞에서. 나와야 돼. 늦어, 늦어.
아, 눈.
지금도 늦어. 나와줘야 돼. 그렇지. 이렇게 나와줘야 돼. 지금처럼. 다시 해볼게. 또 앞에서. 그렇지. 앞에서. 나 허리가 좀 더 나오는 것 같아. 더 나와, 몸이 나와야 돼. 그렇지. 더 부드럽게.
아,
아, 좋다. 지금 좋다. 좀 어색하지, 근데. 허리가 안 나온다, 허리가.
왜 허리가 안 나오지?
그렇지, 지금처럼.
앞에서,
어, 많이 좋아졌는데? 근데 어색할걸, 너는?
앞에서.
어색하지? 됐어.
오늘 그 one hand도 보고 two hand도 봤는데, one hand는 완벽하고, 아, 볼이 너무 좋고, two hand도 좋은데, 이게 되게 이 수준에서 이게 뭔가 팁을 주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기에는 타점을 좀 얘기해 드렸는데, 좀 어때?
네네네. 확실히 지금 전체적인 부분이 내가 타점이 two hand도 보통 내가 많은 친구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지금 이게 two-hand를 많이 물어봤는데 치는 친구들마다 약간 틀린데 이게 점, 일반적으로 내가 유튜브나 이렇게 조코비치나 이렇게 치는 거 보면 분명히 앞에서 여기 앞에서 치거든요.
아, 그랬구나.
확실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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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우리 동호인들 보면은 대부분 보면 옆에서 치라고 얘기하는 애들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그 친구들도 거기에 익숙해져 갖고 정말 잘 치거든요.
아, 그렇지.
two-hand 진짜 잘 치는 친구 많거든요, 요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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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일반적으로 다 앞에서 치는 게 임팩트는 무조건 앞에서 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좀 늦은 부분에 대해서 딱 잡아줘갖고 내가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 훨씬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또 다시 가서 뭐 시합 때나 이제 연습 때나 또 해보겠지만 한번 그 코칭 해준 것 같다가 한번 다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처음에 약간 스윙이 끊어지는 느낌이 약간 들었는데, 이렇게, 약, 이렇게, 이런, 약간 이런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는데, 영상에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두 번째는 앞에서 맞출 때는 본인은 되게 어색해 했는데, 스윙은 되게 경쾌하게 나왔거든, 이게.
음,
시합할 때는 one hand가 나오듯이, 이게 몸에 들어오려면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선수들이 그 타점을 한 오 센티미터 앞으로 만들 때 일 년 정도 걸린다 그랬어요, 이게.
와, 엄청 오래 걸리네.
그만큼 쉬운 게 아니니까, 어, 좀, 자기 본인도 이제 영상을 좀 찍어보고 타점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면 훨씬 더 좋은 백핸드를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멀리서 와줘서 너무 고마워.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마워. 아, 너무 고마워. <laughs> 아, 고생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